오늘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일 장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은 것은 주께 징계를 받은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 남성분들 오늘 특, 특성이 있죠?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 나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 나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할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나도 사랑하오.
차렷 인사.
오늘 성찬에 참여한 우리 귀한 성도들은 또 참여, 참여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귀한 성도들에게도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현대교회에서 목사 안수식, 뭐 장로 안수집사 임직식, 성전 기공식, 성전 입당식 등 많은 예식들이 있, 있습니다. 또 권사님, 권사 임직도 있고요. 그러나 이 예식을 성례전이라고 하지 않아요. 뭐라고 하지 않는다? 성례전이라고 하지 않아요. 기독교의 성례전은 침례식, 장로교에서는 세례식이라고 하죠. 침례식과 세례식과 성찬식을 가리키죠. 어, 침례식이 담고 있는 깊은 의미는 온몸을 온전히 물에 뭐합니까? 담갔다가 물속에서 나오는 의식을 통해 옛사람은 완전히 장사돼 버리고 예수와 함께 더불어 새 사람으로 태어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뭐 침례교회 목사이기도 하지만 성경에 의해서 저는 침례를 받아야 한다고 봐요. 할렐루야. 예, 세례는 약해요. 약하단 말이 좀 표현이 이상할 수 있어요. 또 장로교에서 반론을 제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Baptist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침례예요. 침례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교단에서도 침례를 주는 교단이 많습니다. 순복음교회도 침례를 주고요. 제가 아는 장로교 목사님도요, 세례 안 줘요. 침례를 줘요. 그런 목사님들이 있어요. 모르게 주기도 하고. 예, 그래서 침례의 뜻은 물속에 뭐하다? 잠긴다. 이제 나는 죽었고 이제는 예수의 사람으로 태어났다. 이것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또 의미해요. 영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의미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찬식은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의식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구속되었음을 뭐 해줍니까? 증거해 주는 거죠. 이와 같은 성찬식과 침례식은 예수님께서 제정하시고 지키라고 명령하신 예식이기 때문에 오늘날도 그 의식을 신성하게 여기며 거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희 교회에서는 성찬식을 일 년에 한 네 번 뭐 많이, 어느 교회는요 삼백육십일, 오십이 주를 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네, 성찬식을. 그만큼 중요하고 그만큼 아름답기 때문에 그런 교회가 있는데, 어, 저희는 또 이, 어, 이월 일일 날 하고 나중에 고난 주간에 또 한 번 하고, 어, 또 후반기에 두 번 이렇게, 어, 거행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성찬에 담긴 의미와 그 속에 담긴 축복을 잘 알지 못하고 있어요. 그냥 무의미하게 형식적으로는 때로는 사람이 때 형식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찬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근거하여 올바른 성찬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성찬의 기원이에요. 성찬의 기원은 구약시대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구약시대. 구약시대 출애굽기 칠 장부터 시작합니다. 출애굽기 칠 장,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압제와 강포와 압박으로 인해 탄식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누구를 보냅니까? 모세를 누구에게요? 바로에게 보내는 장면이 칠 장, 팔 장 쫙 나옵니다. 모세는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나 바로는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 마음이 뭐해서 강팍하더라, 이렇게 성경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지 않죠. 바로 아홉 가지 재앙이 내릴 때까지도 완전히 굴복하지 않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 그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기름 뺀 양의 고기를 불에 구워 먹도록 명령하십니다. 이 장면이 어디 나오냐? 출애굽기 십이 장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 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흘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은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십일 절 시작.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라. 아멘. 자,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에 무엇이 이제 무엇이 다가와요? 열 가지 마지막 재앙이 다가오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행할 것을 가르치고 있냐면 유월절을 행할 것을 가르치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열 번째 재앙으로 죽음의 사자가 애굽 전역으로 돌게 되죠. 그것이 출애굽기 십이 장. 자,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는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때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이스라엘 자손의 집은 죽음의 재앙이 뭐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넘어간다. 유월절은 뭐한다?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나 피를 바르지 않는 집은 죽음이 뭐예요? 임하는 거죠. 피를 바르지 않는 집은 임금으로부터 노예에 이르기까지 모든 장자가 다 죽고 맙니다. 심지어 가축의 첫 번째 난 생축도 다 죽고 맙니다. 이것을 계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되어집니다. 그때야 바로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합니까? 놔준 거예요. 그들은 이날을 유월절을 하고 매년 이날을 기념하는데 바로 이 유월절이 오늘날 성만찬의 기원이 된 것입니다. 즉 유월절은 신약시대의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전날에 제정하신 성만찬으로 성례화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시작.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아멘. 뭐하라? 기념하라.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념하라. 이십사 절에도 나를 기념하라. 이십오 절에도 나를 뭐하라? 기념하라. 예. 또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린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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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생명이 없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린 양의 살과 피로 애굽에서 해방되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죄악에서 해방되는 것을 뭐 하는 겁니까? 기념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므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은 이와 같은 사실을 알고 믿고 우리는 참여해야 됩니다. 그래야 성찬에 담겨져 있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예요. 오늘 본문 말씀 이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자, 이십칠 절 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성찬에 참여할 때 성찬이 주고 있는 깊은 뜻과 의미를 모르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담겨진 축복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무의미하게 아무런 감동 없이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인 겁니다. 그러나 성찬은, 성찬은 신성한 것입니다. 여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어요. 무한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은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운 주의 은혜가 담겨져 있다는 것을 깊이 기억하고 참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더 나아가서 바로 나 때문에 형벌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야겠다 회개하는 심령으로 성찬에 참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지 마귀의 자녀가 아니다. 세상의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여러분 다짐하고 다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오늘 본문 말씀 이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팔 절. 자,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할렐루야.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주, 주, 못 박혀 죽어 주셨기 때문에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죄를 짓지 않겠다는 결단을 가지고 성찬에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찬에 합당에 참여, 참여해야 믿음이 돈독해지고 은혜가 충만합니다. 더 큰 은혜를 얻기 위해서는 주의 몸을 분별하고 참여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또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은 주님 뜻대로 살기로 다짐, 다짐해야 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해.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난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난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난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할렐루야. 아멘. 주님 뜻대로 살기로 다짐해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보배로운 피와 살을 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사랑의 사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충성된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교회 사, 사명 선언문에 우리 교회는 네 번째 보면 우리 하나님의 나라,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일이 나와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 목적임을 인식하고 청지기로서의 삶을 실천하여 세상 속에 빛과 소금이 되어 따뜻한 사회가 되기를 우리는 추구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합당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우리 주위에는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알지 못하고 아는 것을 비롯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찬을 뗄 때마다 나를 위하여 살 지키고 피 흘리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또 나를 위하여 다시 부활하시고 다시 재림하실 주님을 생각하며 성찬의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성찬의 축복을 알아야 됩니다. 성찬의 축복은 창세기 십사 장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도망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행한 사람이더라. 자, 이것을 계속 읽어야 되는데 그돌라오멜이라고 하는 포악한 왕이 이 많은 군사를 이끌고 소돔과 고모라를 침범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잡고 그들의 재물을 다 약탈합니다. 그 중에 아브라함의 조카 누가 있습니까? 롯과 가족이 함께 끌려가게 됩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사백, 사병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그돌라오멜을 쫓아가 그들을 섬멸하고 빼앗겼던 재물과 사람들을 다시 데리고 옵니다. 이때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들고 나와서 아브라함에게 먹고 마시게 한 뒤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주옵소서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멜기세덱은 제사장으로서 아브라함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증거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치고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권위 있게 뭐 하는 거예요? 축복하는 장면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 종들이 여러분을 축복하는 것은 은혜인 줄 믿습니다. 사람의 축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 축복권이에요. 축복권. 지금은 많은 것들이 변화해서 막 이상한 소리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종들을 통해서 축복하시기도 하고 저주하기도 하십니다. 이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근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멜기세덱은 제사장보다, 제사장으로서 아브라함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뭐했다? 축복했다. 할렐루야. 저는 우리 사랑하는 산돌교회 성도들이 주의 종을 통해서, 주의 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히브리서 성경 전체를 보면 멜기세덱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그림자라고 했는데 히브리서 육 장 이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육 장 이십 절 시작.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이와 같이 멜기세덱은 떡과 포도주를 주어 먹게나, 먹게, 먹게 한 후 아브라함을 축복했지만 오늘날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살과 피를 찢어 우리를 먹게, 먹고 마시게 하여 영원히 잘됨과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기를 축복해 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성찬을 뗀 후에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성찬을 임할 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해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이 넘쳐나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더 중요한 건 이 성찬의 의미는 더 중요한 건요. 왜 제가 일월 일일 날 하려고 했냐면 이 성찬의 의미가 무엇이 있냐면 저주의 사슬이 끊겨지는 거예요.
아멘. 병든 육체가 치료받는 역사가 일어나요. 무엇을 통해서요? 성찬식을 통해서. 아멘, 아멘. 오늘 저를 비롯해 모든 성도들이 생활 속에 저주의 사슬이 끊어지고, 아멘, 병든 육체가 치료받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바로 성찬 속에 이와 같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담겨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찬의 거룩한 의미와 성스러움을 바로 알고 믿고 분별하고 합당한 사람으로서, 합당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성찬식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찬식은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고 하나님 영광을 돌려야 돼요. 그냥 그런 감사가 아니에요, 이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를 담아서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넘쳐, 넘쳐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성찬에 참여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 여러분의 심령의 은혜와 기쁨이 넘치고 생활 속의 저주의 사슬이 끊어지고 병든 육체가 치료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찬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로 작정한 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그대로 임하기를 원합니다. 또 오늘 특별히 참여하지 못한 귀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영상으로 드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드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오늘 이 말씀이 동일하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오늘 성찬에 참여하는 귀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저들의 심령 속에 은혜와 기쁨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생활 속에 저주의 사슬이 끊어지기를 원합니다. 병든 육체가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은 물러갈지어다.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채무영은 떠나갈지어다. 원망과 비방과 시기와 질투와 어둠의 세력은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성령의 역사가 이곳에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임할지어다. 성찬식을 통해서 모든 하나님의 역사가 은혜가 이곳에 충만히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가 저들의 가운데 임하기로 다짐하는 저들의 심령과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 우리 교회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